두 번째는 뭐냐면 MEE 룰을 통문장으로 외우지 않았어, 다. 그게 가장 큰 pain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성적표를 불러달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막 23점, 2점, 3점, 퍼센티지도 나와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거기에서 1점씩만 더, 왜냐면 환산점수이기 때문에 6점은 금방 넘을 수 있거든요. 통문장으로 외워야 됩니다. 통문장으로. 봐봐. 오늘은 이 잔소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 어차피 시험 보실 거니까. 통문장으로 저도 200쪽을 통문장으로 외우고, 그러니까 200쪽으로 막 타닥타닥 한 건 아니잖아요. 내가 정리한 거를 좀 크게 해서 200쪽을 통문장으로 외워서 시험 봤습니다. 이 시험은 native를 대상으로 한 시험이지 non-native를 대상으로 한 시험이 아니에요. 그러면 우리가 native처럼 써야 되는 거야. 그런데 자기가 영어를 좀 한다고 키워드만 가지고 가? 이 시험은 뭐라고 그랬어? Reading과 time management 싸움이거든요. 그러면 시험 보는데 시간이 없고 당황하면 어떻게 돼요? 생각나? 영작이? 안 나. 그러니까 톡 치면 톡 나오게 룰을 암기하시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야지 native처럼 쓰잖아. 그러면 변호사님, 룰만 암기하면 돼요? 룰을 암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룰을 암기하려면 이해해야 돼요. 이해하지 않는 룰은 암기가 안 돼요. 그러면 룰 이해했어. 그럼 fact pattern만 바뀌어도 충분히 issue spotting은 할 수 있거든. 그 issue spotting은 뭐라고 써? This issue is whether blah blah blah. 그런데 이 blah blah blah를 문제를 똑같이 베꼈으면 점수 안 나와. 이게 배럴이냐? 라고 물었는데 this issue is whether 이게 배럴이냐 하면 점수 주겠어요? Fact pattern에서 나오는 건 뭐야? Offensive를 얘기하는지 contact을 얘기하는지 얘기하고 싶은 fact pattern에서 담겨져 있는 내용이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<clears throat> A가 B를 offensive하게 터치했느냐? 라고 specific하게 issue spotting을 해주면 good이야. 내가 처음에 이슈를 그렇게 썼다니까? This issue is whether 이게 배럴이냐? 똑같이 썼어. 점수 안 나와. 왜? 봐. 교수님들이 뭐 슬렁슬렁 하는 거 같죠? 10년 이상, 20년 이상 하시는 분들은 진짜 논문을 기가 막히게 찍어냅니다. 틀린 걸. 진짜. 왜? 그것만 봤잖아, 20, 30년을. 제가 여러분의 눈동자만 봐도 아, 합격할 것 같다, 안 할 것 같다를 한 90% 이상은 맞출 수 있는 것처럼 안 그렇습니까?
그래서 하물며 얘네들 채점하는 사람은 아르바이트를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를 다 채점할 수 없으니까. 하지만 채점 기준표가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issue spotting만 딱 봐도 어? 얘 모르는구나 라는 선입견을 줘버린단 말이야. AI가 하는 거 아니잖아. 사람이 채점하는 거지. 그렇죠? 그러면 issue spotting이 잘해야 돼. 그럼 issue spotting 한 번 했지. 왜? 룰을 알고 있으니까 그냥 쓰고. 그 룰 외운 거 바로 써주고. 어플리케이션 어떻게 써? Fact pattern에서 따가지고 쓰는 거예요. 그대로. He, she 이것만 바꿔서. 그 다음에 룰 하나 써주고, 그 다음에 in conclusion, 뭐 therefore, 그 다음에 얘는 better다. 그 다음에 because, offensive contact 했습니다. 이렇게만 써주면 4, 5점은 맞아요. 제가 그래서 합격했잖아요. 이해되시죠? 근데 통문장으로 안 외워버렸어. 다. 내가 합격자 설명회 할 거거든요. 그 사람들이 또 어떻게, 물론 통문장으로 다 외운다고 다 합격하는 건 아니야. 또는 키워드만 외웠다고 해서 다 불합격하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영작을 native처럼 못한다면 native 같이 흉내 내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얘기야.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하물며 native도 외워. 그래서 걔네들이 이 시험이 가장 어려운 시험인 거예요. 왜? 그런 시험을 본 적이 많지 않으니까. 우리는 뒷다 외우잖아. 외우는 거 있죠. 우리나라 제일 잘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야 돼요. 외워야 돼. 그러면 내가 나눠주는 그 룰 있지? 그거 되게 많아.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래요, 항상. 내가 이 룰이 나오면 이렇게 쓸 거라고 본인들이 줄이라 그랬잖아. 줄이라고. 나는 성격상 다 외워. 난 아니면 잠을 못 자니까. 불안해서. 성격이 그래. 그러니까 난 통문장을 다 외울 수 있어. 여러분도 그래야 돼요. 여러분, 간절하면 외워집니다. 아, 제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머리가 나빠요. 머리는 다 나빠. <laughs> 그렇게 생각하세요. 우리가 20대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 그러면 어떻게 돼? 두 배의 노력을 해야지. 그러니까 발라놔야 돼, 눈에. 이해됐죠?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어? 지금 만약 예를 들어서 1월 달부터 내가 공부를 해. 7월 달 시험을 봐야 돼. 그럼 3월 달까지는 MB 하고, 그쵸? 그 다음에 뭐야? 에세이 하면서 정리해 놓으라고 그랬잖아. 5월 말까지. 5월 말까지 정리할 때 정리한 거는 매번 뭐야? 공부 시작할 때 눈으로 바르고 읽어보고 그 다음에 공부 시작, 다른 공부 시작하고. 매일 그래라고 눈에 발라놓으라고 그랬잖아요. 그 다음에 그래야지 5월 달부터 외운다고. 통문장으로 외우셔야 돼.